지금은 이제부터는 시간별로 어떻게 파손되었는가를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세한 설명은 부분 부분 설명하면서 자동적으로 설명을 하게 되고요. 일단은 전체적으로 시간별로 어디서부터 시작해서 어디로 끝났으며, 그리고 순서가 어떻게 진행되면서 과연 이 가스터빈실 외부 철판이 수중으로 떨어지게 되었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가장 먼저 이 가스터빈실 외부 철판은 천안함의 가스터빈실을 외부에서 감싸고 있던 철판입니다. 동그랗게 U자형으로 이렇게 해서 가스터빈실을 덮고 있던 것인데 측면의 충격으로 인해서 이렇게 변형이 된 겁니다. 자, 그러면 가장 먼저 아무튼 자세한 설명은 나중에 하고 일단 중요한 내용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최초의 충돌 지점은 여기입니다. 1번 이 지점이 최초의 충돌을 당했습니다. 여기를 충돌을 당했으니 나머지 부분은 이 충돌을 당할 당시에는 어떻게 되죠? 멀쩡한 거죠. 그리고 충돌을 당한 그 충격의 힘으로 이 부분이 두 번째로 이 정도, 여기서 이 정도 찢어집니다. 이 정도 찢어지죠. 그리고 세 번째는 어디냐? 여기를 충돌하고 이 방향으로 진행되어 왔기 때문에 세 번째 충돌된 곳이, 세 번째 파손된 곳이 여기 움푹 들어간 곳입니다. 그 다음 네 번째는 보나마나 여기죠. 이 끝에까지 왔을 테니까요. 첫 충돌로부터 여기까지 약 2초 내지 3초 이 정도로 봅니다. 2초 내지 3초 정도로 시간이 흘러갈 것이다 해서 약 여기까지 2초가 진행된다고 봅니다. 자, 그 다음은 충돌이 여기까지 와서 여기에서 이쪽 방향으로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파손되는 것이 5, 다섯 번째입니다.
자, 충돌을 여기서 당하고 여기 이 방향으로 미끄러져 내려와서 다시 여기를 뜯어내고 그 다음 이쪽 방향을 힘의 진행 방향이 잠수함이 여기를 충돌하고 여기로 와서 여기까지 가는 건 잠수함의 진행 방향으로 맞습니다. 그런데 다시 잠수함이 이렇게 갈 수는 없습니다. 갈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는 뜯겨져 나갔거든요. 근데 요 돌아가서 보면 알겠지만 깨끗하게 떨어져 나갔는데 그것은 갑판과 분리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분리되는 순간 때문에 그 부분이 여섯 번째로 떨어져 나갑니다. 자, 그러면 아직 이 부분이 남았습니다. 네, 이 부분이 아직 안 떨어져 나간 거예요. 자, 여러분 생각을 잘 해보세요. 국방부가 어뢰 폭발로 뻥 하고 요 지점에서 어뢰 폭발로 해서 천안함이 두 동강이 났다고 그러는데 여기에서 어뢰가 폭발했는데 여기에 어뢰 자국이 있습니까? 어뢰가 폭발했으면 이 가운데가 싹둑 잘려나가야죠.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산산조각이 나야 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까? 멀쩡하지 않습니까? 이 가스터빈실 외부 철판이 인양되는 순간 어뢰설은 바로 처벌받아야죠. 죄값을 치러야 되는데 10년이 지날 동안 아직 죄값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요. 여기를 충돌해서 여기까지 내려온 뒤에 잠수함은 이쪽을 찢으면서 이렇게 빠져나갑니다. 그 힘에 의해서 갑판에 있는 외부 철판이 갑판과 분리가 됩니다. 힘에 의해서. 그런데 아직 이곳이 떨어져 나가지 않았습니다. 충돌할 때 힘이 강하기 때문에 한꺼번에 여기서 떨어져 나갔다면 잠수함이 여기서 꽝 하고 충돌한 뒤에 이쪽으로 빠져나가고 맙니다. 그렇다면 이 자국이 생길 수가 없죠. 그리고 여기도 뜯겨져 나갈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잠수함이 여기를 충돌했을 때 여기를 통과하지 못했기 때문에 여기를 잘라내지 못했습니다. 실제적으로는 천안함에서는 이 부분, 지금 잘려나간 이 부분이 가장 약한 부분으로 판단되는 곳인데 여기도 잘라내지 못하는 힘이었으므로 그냥 충돌하고 여기까지 밀려왔을 때 여기가 뜯겨져 나갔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원래 불가능한 일이죠. 가장 약하게 보이는 이 부분을 한 방에 쳐서 뚫고 나가지 못했는데 여기를 충돌하고 여기까지 미끄러져 내려오고 힘이 여기까지 빠졌는데 여기서 이걸 잘라낸다. 여기는 더 튼튼하거든요, 여기보다. 근데 여기가 잘라져 나갔습니다. 그 이유는요, 이 부분이 미리 균열이 가 있었고 약해져 있었고 여기서 물이 새고 있었기 때문이 아니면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천안함이 물이 샜다, 좌초 신호를 보내고 파공이 생겼다고 신호 보내고 구조해달라고 했다는 것은 여기에서 나타난 일이라고 우리가 쉽게 판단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랬기 때문에 여기가 싹둑 쉽게 잘려져 나간 겁니다. 자, 그런데 아직 여기가 잘려져 나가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어떻겠습니까? 잘 생각해 보세요. 잠수함이 충돌했다. 이렇게 빠져나갔다. 자, 그리고 잠수함은 멀리 갔을 수도 있고 이곳에 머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이 가스터빈 철판은 어떻게 모양을 하고 있겠습니까? 그것은 쉽습니다. 그냥 기본에 충실하면 됩니다. 여기가 아직 안 잘라지고 나머지가 다 잘라져 나갔기 때문에 함수 쪽이죠. 여기가 함수에 이것이 대롱대롱 매달리게 되는 겁니다. 야, 이런 것까지 추정을 하면 여러분도 대단한 추리력이 있으신 겁니다. 자, 이게 진실이냐 아니냐는 나중에 설명을 들으시면서 확인을 하실 수 있고, 일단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이곳은 잠수함이 이만큼 파손을 시키고 천안함을 지나갔음에도 여기는 함수에 붙어 있었다. 그래서 함수에 대롱대롱 매달려 있었다. 그러면 매달려 있던 것이 또한 어떻게 떨어져 나갔느냐? 여러분은 그 장면을 간접적으로 대부분이 보셨습니다. 천안함 TOD로. 자, 그 내용은 나중에 설명이 되고, 어쨌든 이제 이것이 바로 일곱 번째로 떨어져 나가게 됩니다. 아시겠죠? 순서가 이렇게 됩니다. 함수 쪽 왼쪽을 충돌한 후에 뒤로 밀려와서 함미 쪽을 절단내고 갑판이 떨어져 나간 후 함수 쪽에서 매달려 있다가 어떤 원인으로 마저 잘라져서 해저로 뚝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이 순서를 기억해 두십시오. 이것은 진실입니다.